한미반도체에 대한 흐름이 overshooting까지 나와 있지는 않아요. 이제 뭐 삼 퍼센트의 흐름이기 때문에. 에, 근데 이제 원체 이제 시가총액 덩치도 있고 십삼조 칠천억입니다. 현재 기준에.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거래대금이 수반이 돼요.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 순위에 없다가 십이 위로 크게 확장이 돼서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쪽도 이제 뭐 육만 삼천 주에서 구천 주가 줄긴 했지만 어찌됐건 프로그램 전체 시장 순매수 사 위예요. 그러니까 무시할 수 없는 기준입니다. 그렇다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프로그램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느냐, 고점 찍고 나서 눌려 있는데 프로그램 계속 매도가 나가면 안 되죠. 근데 얘도 뭐 시원시원하게 뚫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십사만 이천 원까지 프로그램 매수가 뭐 한 방에 막 삼만 주씩 들어와 버리고 그런 식으로 뚫고 올라가요. 만약에 그런 흐름이다라고 한다면 어, 매우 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죠. 어, 그렇게 해서 일단 기준점의 기준은 거래량, 오 분봉의 거래량으로 먼저 놓고 따진다면은 십오만 주 무조건 터져줘야 되고, 아, 십오만 주 방금 터졌는데 또 어떻게, 근데 그렇게 터져야만 거래대금 오 위까지 진입이 되고, 그래야만 변동성이 확대가 됩니다. 최소 범위는 십만 주씩은 터져줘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열한 시 삼 분 기준의 거래가 오만 주 가까이 형성돼 있어요. 그러면 오엠에이 거래량은 넘길 수 있다고 봅니다. 수급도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나쁘지가 않아요. 오만 육천 주면은 요 정도 눌림이 나올 땐 또 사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죠. 우리가 마지막 매수에 나간 게 십삼만 칠천오백 원에 마지막 문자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십사만 천오백 원이라면은 뭐 호가 공간도 있고 나쁘지 않다. 그렇게 해서 거래대금 십이 위까지 올라와 있는데 거래대금 더 수반될 걸로 보고요. 그리고 프로그램 순매수 사 위로 치고 올라왔는데 그 물량이 뭐 빠져나가는 흐름이 아니다. 육만 삼천 주까지 확대돼 있어요. 그러면 자, 메타방의 기준에서도 움직임을 가지고 갑니다. 아, 매수로 진입을 할게요. 메타방도. 요 기준에서 어, 일단은 한미반도체의 흐름이 어찌됐든, 어, 지금 프로그램 매수가 확대가 되고 다시 고점을 돌파하려는 흐름이잖아요. 어, 매수의 기준으로 설정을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저도 요 가격 그 기준에서 설정을 잡는데 문자가 우리가 지금 만 사천, 아, 십사만 천오백 원의 문자가 나왔어요. 어? 지금 뭐 십사만 천육백 원, 천칠백 원 공방이고 요 가격에서 편입, 음, 설정을 해서 진입을 합니다. 어? 뭐 최대폭 십사만 천칠백 원, 또 십사만 천육백 원, 십사만 천오백 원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아까 한호가 밑에서 이제 그 설정, 저도 매수사인 이렇게 넣어요, 넣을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오늘 정리를 할지 전체 시장의 흐름, 미국장까지 볼지를 고민을 할 겁니다. 그래서 먼저 메타방부터, 어, 매매 따라하기 방부터, 어, 매수사인을 잡아드리고, 그리고 원래는 이제 두 종목 병행을 하질 않아요. 병행을 하질 않는데 일단 뭐 거래가 수반돼 있는 쪽에 현금을 우리가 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디 현대일렉의 절반의 물량을 어떻게 기준을 설정을 할 건지 그걸 고민을 할 겁니다. 그 고민을, 차익 실현 범위를 더 확장을 할 건지 여부, 음, 그렇게 해서 저는 지금 십사만 천육백 원에 편입이 된 거예요. 문자는 천오백 원에 나갔고 메타방도 거래가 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거래가 될 겁니다. 그리고 메타방 문자도 지금 발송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음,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오십 퍼센트 비중, 음, 유지. 그리고, 어, 뭐 현재가가 이십오만 삼천 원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십오만 삼천 원. 이렇게 하고 메타방 전략 조금 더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 어, 그리고 한미반도체, 에, 뭐 전체 다 접속해 계시니까 따라 하셨으리라 보고, 반도체, 음, 현재가 얼마예요? 십사만 천백 원까지 내려왔네요. 어, 천오백 원으로 해서 매수인 이렇게 해서, 어, 매매 사인의 기준을 잡아드리고 기술적으로 보고 손절 범위도 설정을 할 거예요. 그렇게 설정을 잡아드리고, 그리고 일단은 어찌됐든 그 한미반도체부터 마무리를 좀 해놓고, 그리고 나서, 어, 나머지 부분 또 현대일렉의 메타방의 전략 기준을 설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은 이제 지금, 어, 요 오 분봉에서 거래가, 어, 아쉽게도 형성되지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오 분봉에서도 거래가 제한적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프로그램 쪽의 수급에 연동돼서 땅땅땅 치고 들어 올려놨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뭐 평균 단가 설정을 잡는다면은 뭐 십사만 원 전후 수준 정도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위로 쌓아올리는 매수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육만 사천 주 정도면은 십사만 천칠백 원을 찍을 때에 고, 어, 수급 물량, 음, 범위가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 범위를 좀 놓고 보고, 시가총액 이제 십 조 이상짜리에서는 거래가 터져주면은, 어, 그렇게 이제 좀 뭐 크게 확장해서 보지 않고 편안하게 기준을 잡아서 들여다보고 대처하는 걸로 설정 범위를 잡을 거예요. 향후에도 마찬가지고 메타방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해서 요 거래량이 이제 수반되느냐 하고 프로그램 수급이 확대가 되느냐, 지금 육만 사천 주 기준에 에, 전일에도 일부 들어왔어요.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전일에 영 점 삼, 어, 영 점 삼오 정도, 구천칠백만 주짜리 기준이니까 삼십사만 천 주니까요. 그리고 이제 오늘 프로그램 쪽에 매도가 조금 일부 형성돼 있다가 급격히 지금 프로그램이 매수로 전환된 거죠. 그러고 나서 세 번 이제 움직임이 나왔고, 이슈 범위는 어떤 에, 뭐 보도자료나 어떤 그 이슈가 형성돼 있었겠죠. 아무래도 음, 좀 프로그램 계속 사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프로그램 이외의 매도가 뭐 기관 쪽이나 이런 쪽에 있다 할지라도 아이알에 관한 내용인데, 이건 아홉 시 이십팔 분에 뭐 아이알 진행하겠습니다라고 한 거고, 국내 해외 기관 투자자들에게, 에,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아이알을 진행한다. 주관사는 이제 뭐 후원사는 삼성증권이 되고 소규모, 어, 미팅 방식이고, 실적 내용하고 이제 에이치비엠 수요에 대해서 내일하고 모레까지. 그러니까 이런 이슈가 수급을 개선시킬 수 있다라는 뭐 기대 요인으로도 충분하게 작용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매수라인을 뭐 조금 더 일찍 내드릴 수는 있었는데, 뭐 어찌됐건 지금 매수라인 나간 거고, 그 매수라인 나가고 나서, 어, 살짝의 눌림폭 영 점 오육 퍼센트 정도의 눌림폭인데, 이 차 편입의 기준은, 음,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수급이 더 유지가 되느냐, 확대가 되느냐, 매수 강도는 어떠느냐, 거래는 수반되느냐, 거래를 수반하고 고점을 넘기느냐. 그래서 위로 고점을 뚫고 올라가면 위로 따라붙는 부분, 그리고 눌려지면 눌려지는 범위에서, 어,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 마저 확인을 하고, 어, 눌림목을 확인을 해서 저 정도면은 뭐 충분하게 되돌려서 갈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예, 감안을 해서, 어, 대처의 기준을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그 현재 기준에서 이제 한미반도체 변동이 나오니까, 에, 보도자료가 좀 나오긴 할 거예요. 그럼 거래량 부분은 어찌됐건 그 최소 삼백만 주 정도를 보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는 삼백만 주를 형성시키기가, 아, 그렇게 쉽진 않죠. 시장의 거래대금, 전체 거래대금을 감안했을 때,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눌려있는, 에, 흐름 속에서는. 그래서 일단은, 에, 거래가 이제 아주 뭐 월등하지는 않기 때문에 말씀드린 비중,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력에서는 좀 내려놓은 상태 기준이기 때문에 뭐 그 정도의 기준에서 차분히 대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현재 기준에서는 말 그대로 거래가 터져 있으니 변동성의 기준에서 들여다보고 변동성의 설정 범위로 대처를 하겠다. 추가 편입의 여부는 말씀드린 거래량의 기준과 프로그램 수급의 범위에서 더 들여다보겠다. 아, 그렇게 이제 기준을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궁극적인 에, 목표 주가 설정 범위는 십오만 삼천 원이라는 신고가를 넘길 수 있다라는 기준인데 거래가 좀 아쉬워요. 거래대금하고 또 수급 부분, 수급이 월등해야 되는데 수급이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매수가 지속돼서 올라온 종목인데 외국인들 쪽의 수급이 다소 매도세로 전환된 기준은 불편합니다. 그런데 어제 그리고 이제 오늘 일정 범위 이제 수급이 매수가 유입되고 있어서 내일하고 모레 이제 아이알 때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런지 그 정도 뭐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맥락에 좀 놓고 보시고 일단은 그 분봉 차트 올려드리고 일주월봉을 한꺼번에 놓고 볼까요? 어, 그것 좀 고민을 해보시자고요. 어, 고민을 좀 해보는 걸로. 어. 그렇게 하고 이제 메타방도 나머지 뭐 추가 편입을 할지 그거는 별도로 이제 전략을 설정해 드릴 건데 뭐 차분하게 대처하실 수 있도록 기준 잡아 드릴 거니까 그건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 분봉의 기준, 음, 다시금 거래를 터트리고 앞전 고점을 넘겨야 됩니다. 그 거래라는 거는 오 분봉 기준에 십만 주에서 십오만 주, 그리고 프로그램 쪽의 수급은 계속 들어와야 된다. 어? 일단 고점 형성할 때 육만 삼천 주 대비 지금 기준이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 범위 십만 주, 최소. 그러니까 십만 주 해봐야 영 점 일 퍼센트뿐이 안 돼요. 어? 십만 주 해봐야 영 점 일 퍼센트뿐이 안 되는데 다만 프로그램 순매수가 지금 사 위라는 거. 어? 프로그램 순매수가 사 위라는 거 전체 시장에서, 그리고 거래대금 순위가 십 위 수준으로 형성돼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 눌려 있으니까 거래는 둔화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다시금 음, 프로그램 매수 강도와 함께 가격 반발력이 좀 형성이 되면 그러면 거래대금 순위, 프로그램 순, 어, 매수 순위도 확대될 수 있습니다. 지금 프로그램 순매수 이 위로 올라왔어요. 육만 팔천 주가 이 위가 돼 있고, 그다음에 거래대금 순위에서는 육, 칠, 팔, 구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일단 거래대금 순위 구 위, 프로그램 순매수 이 위. 예. 그래서 한번 좀 더 기대를 해보자. 아, 그런 기준이에요. 그렇게 놓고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일주 월봉의 에, 차트 부분을 좀 놓고 볼 건데, 일봉 기준에서는 일단은 삼월 이후 뭐 사월 이후 이럴 때부터 해서 사월부터 거래가 급감을 했어요. 급감을 했는데 뭐 주가는 그렇게 밀리진 않았어요. 밀리지 않은 범위에서 어, 추이 추세 부분이 소폭 강화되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은 조금 더 확장이 돼야 돼. 신고가를 내기 위한 흐름에서는. 신고가를 내기 위한 흐름에서는 좀 더 확장이 돼야 된다. 그렇게 이제 설정을 잡아드리고, 그리고 거래량은 그 오백만 주, 삼백만 주 정도 지금의 위치에서는. 근데 신고가를 낼 때는 거래가 더 터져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오늘 기준에서 이제 삼백만 주를 사실 원했었는데 그 정도까지 형성되지는 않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 정도 오백만 주, 그리고 최소 삼백만 주. 그다음에 영선 위쪽에 매직 시그널 형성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뭐 나쁘지 않다라는 쪽으로 해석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서 한 십만 주 정도 쌓아놓으면은 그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십만 주 정도 쌓아놓으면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주봉, 그러니까 일봉, 음, 그 다음에 주봉, 월봉. 음. 그러니까 주봉이나 월봉은 이제 수급 면에서 좀 놓고 봐야 되는데, 주봉 기준에서 외국인들이 좀 팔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굉장히 우려되는 수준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이제 슈팅이 굉장히 세게 나온 거고, 수급이 좀, 좀 꼬여 있는 상태에서의 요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제 마찬가지로 좀 크게 개선이 좀 돼줘야 되는 그런 상황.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수급 범위 한 번 더 나중에 볼게요. 그리고 주봉에서도 이렇게 소나 모멘텀 차트가 머리를 틀고 돌릴 수 있는 위치에 놓여진 거죠. 가격 반발력에 의해서. 그리고 영선 위에 있기 때문에 머리를 틀고 돌리면 두 가지가 이제 겹쳐지는 흐름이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놓고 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월봉, 마지막으로 월봉. 그러니까 신고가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밀려 있지 않아요. 거래가 이제 제한적이어서 매수 강도를 최근에 줄였고, 펀더멘탈적인 부분이 이제 좀 불편한 부분이 있으니까 주력에선 빼고 변동성 매매 우선순위 종목으로 이제 넣어놓은 거고요. 그러니까 월봉 기준에서 이제 누적 수급을 안 볼 수가 없죠. 그렇게. 음. 그래서 월봉은 그 추이 추세도 나쁘지는 않고요. 음. 누적 수급도 그렇게까지 벅차지는 않아요.
이렇게 해서 뭐 이십삼 년 이후로만 따져도 어, 외국인 기관 수급이 뭐 어마어마한 상태. 매도 부분은 이제 일단은 일정 범위는 정체 상태. 이럴 때 이제 거래대금의 기준도 매우 좀 따져봐야 되는 기준이 되겠죠. 거래대금. 음? 신고가를 계속 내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게 이제 예전처럼의 오만 원 하던 게 십오만 원 넘긴, 어? 그런 흐름까지 이백 퍼센트를 내주세요. 그럼 얘가 이백 퍼센트 가면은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이란 말이야. 오십조가 된다고. 얘가 오십조가 될까? 근데 지금 목표는 다들 아니 나는 욕심 없어요 하고도 욕심 없어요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결론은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간 그 수익을 내달란단 말이야. 그것도 필요 없다. 백 퍼센트라도 내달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백 퍼센트면 얘가 삼십조란 말이야. 삼십조면 우리나라 시가총액 순위에서 십오 위 정도 들어올걸요? 그럼 불편해지는 거죠, 사실. 예, 다만 못 간다는 내용보다도 에코프로나 이차전지 보신 것처럼 또 예전 뭐 바이오 보신 것처럼 overshooting 나올 수 있다. Overshooting. 음, 충분히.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고점 찍고 지금 꽤나 밀려져 내려와 있는데, 예, 일단은 긍정적으로 해석하면서 대처를 합니다. 프로그램 쪽에 이제 어느 정도 더 확산되는지까지 확인하고 대처하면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십만 주 정도 프로그램이 더 들어오면은 밀려 내려올 때에도 뭐, 어, 프로그램 이외에 매도가 있다 할지라도 매수 기준의 설정 범위를 잡을 거고요. 그리고 그 위로 뚫고 갈 때는 또 위에 뚫리는 그 흐름 속에서의 기준을 설정을 잡을 겁니다. 양방향 다 열어놓고 대처를 할 거니까 지금 칠만 삼천 주예요. 매수 더 들어와 있어요. 예, 그런 맥락에 좀 놓고 보시면 무난하겠습니다. 전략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외부에 계신 분들은 나도 이런 종목에서 이런 수익을 좀 갖고 가고 싶어요. 어? 지금까지 놓고 볼 때 뭐 최근 들어서 우리가 에이치디 현대일렉 같은 경우 굉장히 강력하게 들여다보고 있는 종목인데 오월 포트에 넣으려고 했던 종목이죠. 에이치디 현대일렉을 당일날 기준에 이제 저쪽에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조정이 좀 확장이 돼 있어서 그래서 이제 글로 좀 음, 편입을 해놓은 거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일월 십육일 이후에 이백 퍼센트까지 올라온 거예요. 대단한 거죠. 어. 그런 맥락으로 들여다보고 대처하면 무리, 어, 무리 없겠습니다. 외부에 계신 분들은 지금 계속해서 그 우리 그 원고 쓰시는 분한테도 계속 얘기를 해드리는데 유튜브 쪽, 음? 그리고 또 혼자 하기 벅차면은 물어봐서, 어? 유튜브 쪽 메인 화면에 대해서 좀 정리 기준 다시 잡는 거, 음?
이해되세요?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유튜브 이렇게 찾아오시면, 또 혹은 유튜브에서 윤정두 찾아오시면 요 생방송 지금 끊으세요. 어? 어제 올려놓고 아침에 오면은, 아침에 오면 생방송, 그 라이브 방송 진행되고 이제 확인해갖고 다 끊어놓으세요. 오늘 영상이 없으면은 얘기했잖아. 영상이 없으면, 응? 종목군들이 위에 이렇게, 어, 리노공업이든 현대 이거 바꿔놓은 건가? 어? 아니잖아. 그냥 오늘의 장중 실전 교육이지. 종목만 따로 좀 올라올 수 있게끔 하라니까. 영상 올릴 때 그거만 체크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전에 다른 업무도 했겠지만은 영상이 하나도 없고 좀 여유가 발생이 되면, 응? 정리해 놓으세요 이거. 예, 외부에 계신 분들도 찾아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종목군들별로 전략들이 있어요. 리노, 현대, 주성 뭐 이걸 바꿔놓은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사 일, 어? 사 일 전 거 있는 거면 바꿔놓은 건가? 하여간 요걸 좀 더, 어? 딱딱 나뉘어져 있죠. 마감 방송, 포트폴리오 방송, 마감 방송. 그리고 장중에 종목 나오면 종목만 쭉 나올 수 있게끔 해놓으면 좋잖아. 음. 자, 어, 그렇게 해서, 어, 기준 설정을 잡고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공식 홈페이지 찾아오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전화하셔가지고 합류하셔서 포트폴리오, 어, 기준 잡으시고 수익 기준 잡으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